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11일 맨발이가 마르기 행상을 한 두 개 기암봉과 신비의 탑사로 유명한 전북 진안에 있는 마이산 등산을 왔습니다. 저랑 함께 즐겨봅시다. 강정리 한미 산성 입구에서 출발! 와! 초입 입구에 산소가 한 3개 정도 있네요. 어저녁에 눈이 온 듯 안 온 듯 살짝 오긴 온 것 같긴 합니다. 늘 겨울 산행은 미끄럼 주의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 늘 등산은 시작 30분이 힘든 것 같습니다. 자기 몸에 맞게 천천히 산소 공급을 다 한 다음에 스피드를 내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진안 한미산성 3차 발굴 조사단 이 천막인 것 같습니다. 산성을 발굴하고 있네요. 아주 옛날에 이 구간이 한미 산성인 것 같습니다. 야, 우리 아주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의 손때가 묻어서 성을 쌓아놓은 그 발자취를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네요. 한미산성 성곽입니다. 아, 오랜 세월에 그 성곽 위에 소나무들이 봐봐요. 아, 마이산이 산소 탱크인 것 같습니다. 아, 소나무 초록빛 봐봐요. 이 한겨울에. 가지가 두 개인 거 보니 형제가 사이좋은 것 같습니다. 천 능선에 들어선 풍경입니다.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조금 즐기다 출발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소나무 숲길에 힐링하기 최고의 등산로인 것 같습니다. 누구든 여기 오면 산소 탱크를 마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등산하기도 쉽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올라오다 보니 두 번째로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뒤돌아본 풍경입니다. 첫 번째 만난 철제비입니다. 위험한 곳인 것 같습니다. 등산객 안전을 위해 진안군에서 설치 잘 해놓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올라가겠습니다. 오, 강대봉 정상에 들어섰습니다. 오, 드디어 저 멀리 마이산의 맹물 암마이봉, 숫마이봉이 한눈에 확 들어오네요. 와, 멋있습니다. 와, 이 맛에, 와, 즐기겠습니다. 오, 이만 즐기고 저 마이봉으로, 암마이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멋지다. 아우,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카메라를 꺼야 되겠습니다. 촬영 금지입니다. 이거 위험해서. 오, 이 바위 틈새에 이 소나무 봐봐요. 야, 아름답습니다. 야, 역시 지조가 있네요. 끈기도 있고, 어떻게 이 바위 틈에 이렇게 자라고 있는지. 역시 마이산은 끝없이 펼쳐지는 소나무 숲길입니다. 끝내준다. 풍경이. <laughs> 마이산은 685m인 암마이봉과 678m인 숫마이봉이 마치 말기처럼, 멀리서 보면 말기처럼 보인다고 하여 마이산이라고 합니다. 말기처럼 보이십니까? <laughs> 앞에 있는 거 암마이봉이고 뒤에 있는 게 숫마이봉입니다.
이 풍경 보십시오. <laughs> 여기서 바라보니 말 기대기가 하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암마이봉에 가려 숨마이봉은 보이지 않네요. <laughs> 멋진 풍경입니다. 계속 즐기겠습니다. 한미 산성에서 5.2km 오니 고금당 0.2, 탑사가 3.3, 북부 주차장 2.8km. 저는 고금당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사리함인 것 같습니다. 고금당 뒤쪽에서 바라보는 마이산 정상 부분입니다. 부처님도 온누리 평화와 사랑을 듬뿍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에게. 고금당은 뒤로 하고 다시 산행을 즐기겠습니다. <laughs> 토끼가 있네요. 오, 토끼 봐. <laughs> 오랜만이야. 토끼야. <laughs> 오랜만이다. 나 어릴 적 초등학교 토끼 기르던 생각이 나네요. 토끼야, 까까. <laughs> 아이고, 그만 즐기고 갈게. 고금당 뒷모습만 보고, 자, 저는 비룡대로 열심히 즐기겠습니다. 탑사도 가는 갈림길이네요. 이 계단을 오르면 비룡대가 나오겠죠. 쭉 이어지는 탑사가 나오겠죠. 잠시 여기 포토존이 있네요. 좀 사진을 찍고 즐기다 가겠습니다.
포토존에서 바라본 비롱대, 쫙 보이는 게 앞마이봉이 보입니다. 뒷마이봉은 조금만 보이네. 빼쭉. <laughs> 아까 고금당 안으로 못 들어갔는데, 여기서 보니까 고금당이 정면으로 보이네요. 이 높은 곳에 저렇게 아름다운 절이 있네요. 오, <laughs> 열심히 즐깁니다. 이 마이산은 앞마이봉과 쑥마이봉은 시멘트 콘크리트를 버무려 놓은 것 같은 암질로 형성, 지각 변동에 의해 솟아오른 후 그 내부에서 포면으로 진행한 풍화작용으로 형성된 타모니 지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이산, 진안 마이산 전체가 콘크리트 시멘트로 비벼놓은 쌓아 올린 것 같습니다. 이 거대한 산이 지각 변동으로 이렇게 퇴적이 돼서 이렇게 오래도록 풍화작용으로 그렇겠죠. 아마 너무 아름답습니다. 또 즐겨봐야 되겠죠. 포토존을 뒤로 하고, 자, 탑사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비롱대 전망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비롱대 전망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걸 보여줄지. 오, 비롱대 전망에서 바라본 마이산 풍경입니다. 여기 보이는 게 앞마이산, 또 조금 보이는 게 그 뒤에 있는 게 숲마이산이네요. 여기 멋쟁이 등산객 한 분이 열심히 포토존으로 사진을 찍고 있네, 즐기고 있네요. 오, 아, 저 산봉우리들 보십시오. 저게 다 시멘트 콘크리트로 비벼놓은 듯한, 믹서해 놓은 듯한 봉우리들인 것 같습니다. 아, 오랜 세월에 퇴적 풍화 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봉우들이 남아있겠죠. 아, 멋집니다. 아, 이 아름다운 절경을 두고 또 떠나자니. 다음 또 기약을 하면 또 다른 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laughs> 어우, 작은 버팀목이라도 잘 바위를 버티고 잘 있네요. 아. <laughs> 넘어지진 않겠어요. 이 바위가 넘어질까봐 등산객들이 <laughs> 장난삼아 <laughs> 버팀목을 공간 놓았습니다. <laughs> 집에 가시면 웃음을 주네요. <laughs> 아, 봉두봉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아, 야, 진짜 소나무들이 멋집니다. 힐링의 최고입니다. 아, 바로 밑에서 바라본 암마이봉입니다. 아, 나무가 가려 잘 보이진 않습니다. 아, 암마이봉 바로 밑입니다. 아, 이거 풍화작용에 의해 퇴적층이 이 오래된 세월에 자꾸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 낙석주의가 있네요. <laughs> 암마이봉 밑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암마이봉 올라가는 곳인데요. 암마이봉 정상은 동절기에는 11월 중순부터 익년 3월 초까지 기상 변화 시 한시적인 통제, 폭우, 강풍, 안개 등으로 인해서 아이고 올라가면 과태료가 50만원이네요. 3월 초까지 못 올라갑니다. 아이고 아쉽게 이제 아이고 암마이봉을 못 가네요. 아이고 아쉽게 발길을 돌립니다. 천왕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암마이봉은 안녕, 아쉬워요. 아유. 바로 앞에 펼쳐져 보이는 게 쑥마이봉입니다. 아쉽게 뒤로 합니다. 하염굴도 통제되어 있네. 하염굴도 통제되어 있네. 아유, 결빙 및 해빙기, 폭우 폭설시 일시 통제, 위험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하염굴도 못 올라가 보네요. 아우, 수령이 얼마나 됐을까요? 천왕문 풍경입니다. 뒤로 하고, 탑사로 내려가겠습니다. 암마이봉, 쑥마이봉 사이길입니다. 우와, 계단이 무지 기네요. 이 바위봉들 보세요. 이 봉우리가 암마이봉인데, 제가 아무리 봐도 이 콘크리트 세면을 비벼서 쌓아올린 봉우리인 것 같습니다. <laughs> 탑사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쑥마이봉 전경입니다. 한국 불교 태고종 은수사 풍경입니다.
밤이나 낮이나 육신의 더럽힘을 생각한다. 언제나
은수사
밤이나 낮이나
절에서 바라본
그 마음이 즐겁다.
암마이봉 풍경과 쑥마이봉 풍경입니다.
홀로 고 홀로 눕고 홀로 잠도 지치지 않고.
운수사 풍경입니다. 순마이봉, 한마이봉, 절벽 밑에 운수사 절이 자리 잡고 있네요. 멋집니다. 이야, 진짜 웅장합니다. 신비롭기도 하고 웅장하기도 하고 합니다. 오, 탑사 전경이네요. 위에서 바라본 탑사입니다. 밑에 내려가서 즐겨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 탑사 전경입니다. 고드름. <laughs> 와, 대단합니다. 탑사 전경입니다. 천지탑으로 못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겨울에는. 고드름 낙하 지역이라고 합니다. 절대 금지입니다. 천지탑이 제일 크고 웅장하고 제일 높은 데 위치하고 있다고 천지탑이라고 하네요. 아, 웅장합니다. CNA가 선정한 세계 33 사찰로 지정한 진안 마이산 석탑이라고 합니다. 탑사라고 합니다. 한국의 불가사라 이름을 불리는 이 마이산은 탑사는 크고 작은 돌들로 돌에 돌을 포개어 만든 돌탑 80여 개가 참 신비롭게 접착제 하나 바르지 않고 현 상태로 100년 이상을 견고하게 서 있는 곳입니다. 이 탑을 쌓은 이감용 처사는 1860년 3월 25일 임실군 둔남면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와, 참 아름답고 신비롭고 경이롭습니다. 고드름 정수 고드름 정상에 마이산의 겨울철 저녁 7시경 정상 물그릇에 물을 떠놓으면 다음날 아침에 고드름을 볼 수 있는 신비한 곳입니다. 산 전체가 돌덩이라서 사방이 돌로 이루어져 있어 저녁에는 극강하게 날씨와 계곡에 부는 바람이 탑사 경내에서 휘감아 돌기 정황수 물그릇에 물이 돌면서 얼어 육각수가 형성되어 그릇 표면 위로 위로 올리는 압력으로 위로 구멍이 형성된다. 물이 올라오면서 울리는 역고드름 형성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이고, 그만 즐기고 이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들리겠습니다. 자비로움에 감사합니다. 아우, 이 봄이면 타경계 벚꽃길이 유명한데, 봄이면 벚꽃나무, 벚꽃이 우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데, <laughs> 이 겨울이라 앙상한 가지만 있네요. 와, 타경계 저수지는 꽁꽁 얼어붙어 있고요. <laughs> 바위에 구형이 숭숭 뚫린 봉두봉, 뒤로 암마이봉이 왼쪽에 보이고요. 숨마이봉이 오른쪽에 머리를 내밀고 꽂아야 있네요. <laughs> 아이, 또 내려오다 보니 천년의 고찰, 백제 천년의 고찰 금당사입니다.
<laughs> 먹자 골목이네요. 오, 마이산 주차장에는 이 전기차 충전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오, 와, 역시 진안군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산운들 위해서 이렇게 충전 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네. <laughs> 오늘 산행 즐기다 보니 마무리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신비롭고 <laughs> 개그로운 이 마이산을 즐기고 갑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너무 초보자도 누구나 즐길 수 있어 산행 코스의 난이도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산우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즐겁게 산을 즐깁시다. 우와!